안녕하세요. 부천 심곡동 총 1개동 총 15층 건물에 총 47세대 전세대 3룸 구조로 총 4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중고가 모두 도보 10분 이내에 위치하고 있어 아이와 거주하시기도 좋습니다. 남향으로 채광이 아주 좋으며 창밖으로는 막힘없는 뻥 뚫린 시원한 view를 자랑합니다. 조명은 메인등과 매립등, 간접등 설치되어 있어 분위기에 맞게 조명을 켜실 수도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는 기본 옵션입니다. 부천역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하여 교통이 너무너무 좋으며 이마트 도보 2분, 재래시장 도보 3분 등 생활 편의시설도 역세권답게 우수하고 근처에 영화관, 대학병원 등 없는 게 없는 인프라가 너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하고 싶으시면 언제든 편안하게 부담 없이 전화주세요.